29기 노무사님 인터뷰 2탄입니다. 정종훈 노무사님이랑 같이 29기 노예은 노무사님을 인터뷰 해볼 건데요.
네.
사부작으로 목차까지 딱 짜서 준비를 해오셨더라고요. 되게 준비를 많이 해오셨어요.
<laughs> 아니, 1탄이 너무 잘하셔서 긴장이 돼가지고, 예, 좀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네. 오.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기소개부터 그럼 간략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29기 공인노무사 노예은이라고 하고요. 진현 노무사님과 어떻게 이제 인연이 되어서 여기까지 이제 찾아오게 되었는데요. 많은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생동차로, 네.
네. 다행히도, 네.
와, 정말 대단한, 네.
대단하신 분이네요. 또 박수 한번 쳐야죠.
따라할 수 있는 게 맞을지 좀 걱정이 됩니다.
음,
네, 대단한 능력이 있으신 것 같아서. 그러면 오셨으니까, 예, 진행을 해주세요.
예, 예, 예. 아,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어떤, 어.
여기 써 있어요. 네. <laughs>
<laughs> 아, 일단은 뭐 전업을 하셨는지, 뭐 언제 이제 준비를 시작하셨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해요.
네.
이제 학생 때 시작하신 건지, 아니면 뭐 직장을 다니다가 시작하셨는지.
네. 재작년이죠. 5월달 민법이랑 경영학 기본 강의를 들으면서 학교를 병행을 하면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학기가 끝나고 그때부터 이제 전업으로 시작을 하게 됐어요.
노무사를 어떻게 알고 이제 준비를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졸업을 앞두고 계신 분은 공감하실 것 같은데 저는 정말 스펙이랄 것도 없었고 그렇다고 내가 영어나 외국어에 능통한 것도 아니었어서 내가 이제 가장 효율적으로 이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전문직을 찾아보게 되다가 법학에 나름 이제 조금 관심이 있다 보니까 노무사라는 직업을 선택하게 되었고 사실상 공부는 정말 힘들었는데 보람도 느끼고 재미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방학이지 않습니까? 1기가 끝나고, 그쵸?
아, 그쵸. 네, 1.5기라고 불리는 방학이죠, 이제.
네네.
네.
이 방학 기간 때 준비되어야 하는 점
일단 첫 번째는 많이 말씀하시는 좀 지도 찾기가 확실히 되어 있어야 된다.
잠깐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들어도 돼요. 네.
아, 저는 지도 찾기가 뭔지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laughs> 지도 찾기가 뭔지 먼저 좀 간략하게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네.
아, 과목의 뼈대를 잡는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많은 분들이 이제 2기 때 가시면은 읽으면 알겠는데 현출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이 계세요. 책을 펼쳐서 내가 이 개념을 보고 대목차나 중목차가 소목차 이런 게 떠오르지 않는다면 냉정하게 그거는 지도 찾기가 완성되어 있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지도 찾기가 되어 있다면 사실상 키워드 뽑는 건 좀 쉬워지거든요. 그리고 2기 가시면은 그 지도 찾기가 완성된 분들에 한해서는 아마 현출도 금방금방 되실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요.
그럼 혹시 이제 2기를 앞두고 이제 단권화 같은 거를 혹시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단권화라고 하면은 내가 이제 2차 시험까지 들고 갈 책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시험의 당락을 결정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제가 책 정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목차를 작업을 하실 때 쓰시는 건데, 대목차, 중목차, 소목차, 법조문, 그리고 키워드, 이렇게 이제 형광펜 5가지로 이제 작업을 나눠서 했고요. 그리고 포스트잇을 정말 저는 진짜 많이 활용을 했거든요. 특히 인사경조 같은 경우는 인트로를 그때마다 이제 계속 생각해내는 게 어렵기 때문에 인트로로 쓸만한 것들을 이제 파트별로 적어놓는 그런 식이라든지, 모의고사 칠 때 내가 이제 항상 까먹는 목차 같은 경우는 그 옆에 포스트잇 빨간색으로 빼먹지 말기 이런 식으로 꼭 붙여놨거든요. 포스트잇을 정말 잘 활용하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2기 때는 본격적으로 모의고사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모의고사 기출은 꼭 표시해 두셔서 회독할 때 좀 중요도를 이제 좀 비중을 두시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궁금해요. 책을 한번 보고 싶을 정도로 어떻게 정리를 하셨을지 너무 궁금하고, 제 책은 그냥 그 빨간 줄, 파란 줄밖에 없는데.
진짜.
다 그럴 수 왜냐면 방법은 다를 수 있으니까.
네.
사실 빨간색으로 하든 뭐 파란색으로 하든 본인이 알아볼 수만 있게 하시면 되거든요.
네.
예. 그리고 책 정리를 하라는 이유는 보통 이제 회독을 높일 때 좀 효율적으로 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꼭 저의 방식대로 안 하셔도 되고 본인께서 이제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이제 하시면 되고, 제가 이제 주의를 드리고 싶은 것은 보통 내가 잘 모르는 부분에 사실 줄을 긋게 되거든요. 그거는 사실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 내가 모를 것 같은 부분에 손이 잘 가기 때문에 그래서 줄 긋는 거는 항상 신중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뭔가 낯설어요. <laughs> 네, 그동안 진현이의 기록에서 볼 수 없었던 <laughs> 새로운, 오, 야, 대단하십니다. 2기 전까지 단권화 작업과 지도 찾기를 완료했으면 좋겠다.
네.
이런 의견을 지금 주시고 계신 거죠?
네네. 1.5기에 최대한 이제 책 정리나 지도 찾기는 중점으로 완성을 하시되 본격적으로 2기에 들어가면은 어떻게 이제 과목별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네.
진행까지.
<laughs>
<laughs> 완벽하십니다.
아, 네.
네.
그러면 우선 노동법 같은 경우는 판례 현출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사실상 판례 같은 경우 저희가 이제 대법 판례를 보면 그게 이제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사실 대법까지 갔다는 거는 그 판사님들도 이걸 판단하기가 난해하고 어려워서 대법까지 갔다는 거거든요. 그걸 우리가 한 번 보고 이해하는 거는 사실 말도 안 되고, 판례 현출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저는 집에서 공부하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진짜 엄청 입으로 많이 중얼거렸어요. 입으로 나온 거는 손으로 못 쓸 일이 없거든요. 손으로 쓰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외워지지 않는 판례가 있으면은 전날에 몇 개를 보고 자요. 그리고 눈 뜨자마자 그 판례 빨리 보고 타이핑을 했어요. 그래서 타이핑을 하면서 잠도 깨고 판례 현출이 이제 제대로 됐는지 꼼꼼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타이핑을 활용을 했고요.
와. <laughs>
그리고 이제 내가 목차에 대해서 외워야 될 판례 개수가 뭐 2개다, 3개다, 아니면 저는 3, 2 이렇게 썼거든요. 목차 옆에 판례를 이제 외워야 될 판례들을, 판례가 너무 많으니까.
네.
그리고 저는 판례 옆에 두 문자를 포스트잇으로 이제 다 붙였어요. 판례를 다 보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마지막에는 이제 두 문자만 보고 넘어가는 거예요. 두 문자만 빨리 보고 넘어가는 것도 어느 정도 이제 기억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해야 될 판례가 몇 개인지 적어놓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그게, 네.
한 줄씩 적는 판례 같은 경우에는 답 쓰다 보면은 까먹는 경우도 많잖아요.
오, 그쵸.
네, 좋은 팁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은 행쟁 한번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죠.
네. 사실 저는 행쟁 같은 경우는 2기에 제일 공부량이 부족했던 과목이었어요.
네.
기출문제집을 중심으로 이제 공부를 했던 것 같은데 밥 먹을 때 문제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문제만 봐도 아, 이 쟁점이 이거였지라는 식으로 이제 계속 하는 거예요. 아니면 목차라도 세어보든지. 그리고 저는 행쟁 같은 경우는 그냥 책 앞장 찢어가지고 <laughs> 목차를 그냥 그거 외우고 다녔어요. 그래서 행쟁 같은 경우는 양이 그렇게 다른 것보다 많지 않기 때문에 목차만 제대로 알아도 나중에 이제 2, 3기 때는 미친 듯이 이제 계속 암기를 하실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 조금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저도 좀 공감이 가는 게 행쟁은 사실 문제를 읽었을 때 이 논점이 뭔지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쵸.
노동법이나 다른 과목처럼 묻는 게 이제 딱 명확히 있는 경우도 있지만 아닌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1기 방학 때 이 문제를 보고 아, 이게 뭘 묻는 거구나, 이 정도만 확인할 수 있어도 그 이후 암기는 사실 양이 많지 않아요, 행쟁은.
네. 맞아요. 네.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오히려 행쟁이 가장 사실 조금 시험 볼 때 두려웠어요.
네.
어떤 게 나올지 모르고 내가 뭘
맞아요.
네네.
특히 브리타가.
써야 될지 모르니까 그 논점 찾는 게 저는 그게 제일 두렵더라고요.
맞아요. 그런 게 좀
모든 과목 중에서도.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러면 선택 과목은 경조를 하셨잖아요.
아, 네.
네. 인사경조 어떤 방식으로 공부하셨는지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 네.
사실 제가 이제 좀 이건 고민이 되는 부분은 인사경조는 크게 이제 고득점을 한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 인사경조 같은 경우에는 저 키워드를 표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옆에 두 문자 같은 거를 적어놨고 외워야 될 그림을 또 그 표 밑에 그려놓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건 꼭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인데 인사나 경조에서 아, 이거는 언제든지 쓸 수 있겠다 싶은 필살기 같은 그림을 하나 들고 있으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필살기 한 4, 5개 정도를 했고 실제로 써먹기도 했고요. 그래서 그런 자기만의 어떤 필살기 그림은 꼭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놀라운 게 그림까지 모아놓으셨. <laughs> 아니 시간이 남들이랑 똑같이 24시간인데 그 뭐 헤르미온느 시간 돌리는 것처럼 몇 시간을 공부하신 거예요 하루에?
네. 네. 저는 진짜 한 14시간? 13시간? 네, 그 정도가 좀 됐던 것 같고,
와, 그게 가능합니까?
와.
네.
잠은 몇 시간 자신 거야, 그러면?
잠은 또 5시 이상을 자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5시간 자본 적이 없고.
와.
<laughs>
확실히 생동차는 다릅니다. 오늘 효신이가 왔어야 되네.
그러게. 아니, 그냥 효신이 쭈구리 됐을 수도 있어.
<laughs>
<laughs>